이번 시간에는요, 아이 영어 그리고 독서교육 스킬을 한눈에 정리해보겠습니다. 제일 강 영어교육 콘텐츠.
어떤 영어 교재를 선택해야 할까요?
이 콘텐츠들 좋다는 거 다 알고 계시죠?
어, 근데 너무 비싸요.
유플러스 고객에겐 육백여 편의 프리미엄 영어 교육 콘텐츠가 무료. 경쟁사는 따라올 수 없는 수치. 우와. 요 작은 버튼 하나만 누르면 끝! 참 쉽죠? 제이 강 도서 콘텐츠. 이 아이 집엔 천육백 권이나 되는 명작 베스트셀러가 있습니다. 이 많은 책을 다 사줬을까요? 해답은 티비 속에 있는 거죠. 팔백만 원 상당의 베스트셀러 천육백 권을 티비에서. 야, 여기 알사탕 백기나 작가님 책도 있고요. 안녕달 작가, 최숙희 작가님 작품도 유명한 거 여러분 다 아시죠?
근데 책 안 읽는 아이는 어쩌죠?
구연동화로 재밌게 읽어주면 되죠. 책 읽어주는 티비 서비스 육백 권 잊지 마세요. 제삼 강 유아교육 신뢰성. 대한민국이 영어 사교육비 지출은 세계 최고인데 실력은 삼십이라는 거 아세요? 아이마다 수준이 다른데 아무거나 시키니 효과가 없을 수밖에요. 그래서 신뢰할 수 있는 영어 레벨 테스트가 필수! 이러니까 인증까지 받았겠죠. 영어 고민, 아이 독서 고민, 신뢰성까지 유플러스 아이들나라만 기억하면 끝! 이 모든 걸 티비에서도 모바일에서도 언제 어디서나 유플러스 아이들나라 밑줄 쫙!